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늘 사랑받는 큐티 플라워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전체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 해뒀습니다. 도안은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세요. 앞면과 뒷면 모두 사각형 원단을 이어서 만들었습니다. 시접을 예쁘게 다림질 해주세요. 바탕 원단 위에 아플리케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아플리케는 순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시접을 접어가면서 해도 되고 영상과 같이 미리 모양을 만들어 놓고 시작하셔도 됩니다. 미리 모양을 만들 때는 종이본을 마분지와 같이 두꺼운 종이에 붙여서 사용하세요. 봉고리는 입체로 만들었습니다. 전체 영상을 참고해서 만드세요. 줄기 부분은 수실 두 겹으로 아웃라인 스티치하세요. 실은 여섯 겹입니다. 두 가닥만 빼서 사용하세요. 앞 뒷면을 먼저 연결한 다음 아랫부분을 붙여주세요. 퀼팅 할 때는 양 가쪽 사각형 한 칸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만 퀼팅합니다. 퀼팅이 끝나면 겉면을 먼저 연결하세요. 솜을 솜 잇는 방법으로 연결하고 안감을 연결해서 원통 모양이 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남은 부분을 퀼팅하세요. 퀼팅이 끝나면 아랫부분을 퀼팅 실 두 겹으로 홈질한 후 잡아 당겨 놓습니다. 밑면 둘레에 맞춰서 당겨주세요. 밑면은 안지솜 겉지의 순서대로 놓고 퀼팅하세요. 가방 몸판과 밑면을 퀼팅 실 두 겹으로 꼼꼼하게 박음질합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솜이 두 겹이 되어 두꺼워요. 감침질로 솜을 압축한 다음 바이어스 둘러줍니다. 지퍼 바디를 만들어 볼게요. 원단에 실크심을 붙인 후 실물 본으로 재단해주세요. 실크심을 붙일 때는 원단에 다림질을 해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실크심에 바로 다림질을 하면 실크심이 다리미에 붙어버려요. 표시된 부분을 홈질한 후 뒤집어서 한 번 더 홈질해 줍니다. 위치에 맞춰 붙여주고 입구 부분 전체 바이어스 둘러주세요. 위치에 맞추어 가죽끈을 달아 가방을 완성합니다.